반갑습니다. 짧지만 강력한 짤강영어 미스터 스마일입니다. 오늘은 8품사 너무 중요하다 그랬죠? 그래서 쉽게 외우는 거, 외워서 끝나는 거를 해보겠습니다. 외우는 거. 가면서 여기가 동네 이름이 뭐더라? 우리는 성내동인데요. 명동 아시나요? 우리나라 제일 화려한 거리죠? 명동. 명동을 대신한 동네가 있어요. 명대동. 뭐라고요? 명대동이라고. 명대동. 명동. 명대동에 누구를 만나기로 했습니다. 명대동에. 누구를 만나기로 했을까요? 형부. 형부. 명대동에 형부를 만나기로 했습니다. 형부를 만나서 딱 만나니까 전기가 와요. 접속하면, 만났을 때 전기가 와요. 접속, 만나면, 접속해보면. 뭐라고요? 감전된다니까. 감탄사. 감전된다니까. 자, 요걸로 하면서 쉽게 계속해서 써먹을 거니까 잘 따라서 딱 하면서 지금 끝내버립시다. 따라서 몇 번 해봅시다. 어디 놀러 가자고요? 명대동. 같이 합시다. 5번만. 명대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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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대동. 누구 만난다고요? 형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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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부. 에이, 뭐 유치하지 마시고. 자, 여기까지 하면, 자, 명대동, 형부. 됐어요? 명대동, 형부. 전기 온다고요? 만나기만 해도, 형부가 너무 잘생겨서, 와, 형부가 무엇을 사줄까 기대해서, 와, 만나면, 접속하면 전기가 와. 아, 미칠 정도로 감전된다니까. 뿌지지지지. 됐습니까? 전접감. 뭐 감전접 하기도 하는데 그거보다도 그냥 순서대로 하는 게 좋으니까 전접감. 됐어요? 자, 따라합시다. 명대동. 다 의미가 있어요, 이게. 명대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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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부. 명대동, 형부.
가만있어. 뭐라 했더라? 아, 전기 온다 그랬지? 그래. 전접감. 전접감. 명 대동, 형부, 전접감. 됐습니까? 명이 뭐였죠? 명사. 이름을 나타내는 말. 명사를 대신하는 말. 대명사. 문법적인 기능이 거의 같아가지고 거의 90% 같기 때문에 이건 같이 움직여요. 나중에. 같이 움직이니까. 됐습니까? 동사. 얘네들은 밥 먹고 나서 밥 처먹고, 아니, 조금 쌍스러운 말인가요? Verb. V E R B V E R B. 됐습니까? 그냥 V E R B V E R B. 됐습니까? Verb. 그러니까 그냥 밥 먹고, 얘네들은 유럽 아이들은 굉장히 움직임이 강하니까 액션, 움직임이 강해요. 그래서 밥 먹고 똥만 싼다. Burp, 똥 싸. 너무 중요해요. 똥 싸는 게. 동사가 정말 중요해요. 특히 영어에 있어서는 이 동사를 중심으로 해서 다 돌아가기 때문에 괜히 뭐 쓸데없이 막 이런다고 막 하지 마시고 꼭 잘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명 대동, 명 대동. 명사 꾸며주는 게 뭐예요? 형용사. 형용사가 하는 일이 뭐야? 명사 꾸며주는 일. 명사를 누가 꾸며줘요? 형용사. 빨리빨리 따라서 중얼중얼 해요. 귀찮아도. 지금만 하면 끝이니까. 동사 꾸며주는 건 부사. 자, 다시 한번 따라가면서 해볼게요. 자, 명 대동, 형부, 전접감. 세 번만 해봅시다. 명 대동, 형부, 전접감. 자, 조금 빠르게 딱 전체적으로 들으면서 명 대동, 형부, 전접감. 뭐라고요? 명 대동, 형부, 전접감. 명 대동, 형부, 전접감. 명 대동, 형부, 전접감. 이런 품사 끝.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지금까지 기빙티쳐였습니다. 고맙습니다.